맛있었습니다. 변함없이. 오늘 아침에 그 교회로 오는 길에 차들이 이렇게 서행을 하고 있어서 이렇게 봤더니 그 제가 오는 길에 전국체전 그 마라톤을 하는 구간이었어요. 그래서 차량 통제를 하고 있어서 차가 이렇게 천천히 오면서 가만히 그 트럭 뒤를 따라오고 있는데 트럭이 너무나도 그 예술적으로 천천히 가면서 우리 그 라바콘 있지 않습니까? 라바콘 모르십니까? 빨간색 꽃갈 모자, 도로에 뭐 혹시나 뭐 위험할까 봐 세워놓는 빨간색 꽃갈 모자, 그 빨간색을 트럭에서 하나씩 탁탁 내리는데 어쩜 그게 예술입니까? 뒤에서 따라오는데 트럭은 가는데 아저씨는 하나씩 탁탁 놓는데 너무 가는데 제가 빨리 와야 되는데 사실 오늘 제가 아침에 지각을 했거든요. 근데 빨리 가야 되는데 그 라바콘 놓는 거 보느라고 제가 조금 천천히 왔습니다. 그러다가 그 장면을 보다가 문득 생각이 났었습니다. 꼭 저것이 우리의 신앙생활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마라톤 선수들이 이제 그 라바콘으로 정해진 구간을 안전하게 뛰어야 되니까 한 구간을 통제해서 라바콘을 촉촉촉 이렇게 놓아가니까 이쪽 안이 이제 안전하게 마라톤 선수들이 뛸 수 있는 구간이 된 거지요. 그렇게 보면서 한쪽 구간은 마치 우리 신앙의 여정 같고 저렇게 빨간색의 라바콘이 톡톡 떨어지는 거는 우리의 신앙의 여정 가는 동안 하나님께서 때에 따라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아침에 그 길을 보면서 순간적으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마라톤 선수들이 그 길을, 정해진 길을 안전하게 자기 페이스대로 잘 뛰게 되면 실패할 일도 없고 또 완주하지 못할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것이 어쩌면 우리의 신앙의 여정과 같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때에 따라 가면 이미 우리의 방향은 하나님께로 잘 잡혀 있는 것이고 때마다 주시는 말씀에 따라 그 길을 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목적지에 우리는 안전하게 도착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본문 중에 히스기야는 첫 출발이 참 좋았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훌륭했던 왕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본문을 오늘 하반절에 읽다 보니까 히스기야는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조금 아쉬운 실망을 남기는 그런 왕이 되어버리기도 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얼마나 좋고 훌륭하고 선한 왕인지.
남유다의 왕들이 21명이 있었고 북이스라엘에 19명의 왕이 있었습니다. 이 총 40명의 왕 중에 하나님께 긍정적으로 선하고 좋은 왕으로 인정받은 사람은 히스기야랑 요시야 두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이랬던 히스기야가 왜 말년의 삶이 결국 우리에게 아쉬움을 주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됐을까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히스기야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아주 능력 있고 탁월하고 또 신앙적으로 백성들을 회복시켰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정치적으로도 신앙적으로도 나라의 안전을 꾀하고 백성들의 신앙 회복을 했던 그런 좋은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히스기야에게 인생의 전환점이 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히스기야가 병이 들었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에게 너는 죽을 것이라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히스기야가 자신이 죽게 된다는 그 말이 얼마나 힘이 들었겠습니까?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듣고 히스기야가 대성통곡을 하고 기도를 하지요. 그렇게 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제가 왜 여쭤볼까요? 여러분들 눈이 지금 아래로 향하고 있습니다. 맛있게 식사를 하시고 저를 쳐다보기는 쳐다봐야 되는데 눈꺼풀을 이길 장사가 없어가지고 여러분 눈들이 지금 이렇게 아래로 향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기도해서 하나님께 15년을 연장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15년을 연장을 받고 난 뒤에 오늘 본문은 히스기야의 어떤 모습을 보여주냐면 히스기야가 덤으로 얻은 15년 동안 어쩌면 하지 말았어야 할 행동을 했던 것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히스기야가 어느 정도 병에서 나았다고 하니 바벨론 왕의 사신들이 병문안을 왔습니다. 오늘 본문처럼. 그럴 때는 히스기야가 병도 나았겠다. 바벨론의 강대국에서 사신도 왔겠다. 기분이 무척 좋았겠죠. 그랬더니 히스기야가 아마 자진해서 그냥 왕의 도포를 막 휩쓸고 다니면서 보여줄 거를 다 보여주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조상들이 쌓아놨던 어쩌면 한 나라의 내탕고, 기밀 문서가 있는 아주 보물이 가득 찬 보여주지 말아야 될 것까지 전부 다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 마음은 똑같지 않습니까? 견물생심입니다. 바벨론은 기회가 되면 이 남유다를 삼키려고, 남유다를 침략해서 자기의 영원한 식민지로 만들려고 기회를 노리고 있었는데 이 동맹국된 나라가 남유다에 와서 보니 아주 이 조만한 나라에 그 왕궁에 들어가서 보물 창고를 보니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어라?
이 조그만 나라가 보기보다 왜 이렇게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지? 라고 생각하면서 틀림없이 남유다를 삼키고자 하는 그런 마음도 품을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고 난 뒤에 이사야 선지자가 찾아와서 묻습니다. 무엇을 하였습니까? 다 보여주었습니다. 아이고, 이사야 선지자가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했지요. 네, 여러분 눈을 뜨십시오. 네, 이사야 선지자가 잘하셨습니다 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이사야 선지자가 당신 큰일 났다. 하나님께서 당신 조상 때들부터 다 보관해왔던 이 모든 것, 바벨론 사신들이 보았던 그 모든 것이 바벨론으로 다 뺏길 것이다. 그리고 그 뒤에 말이 중요합니다. 왕의 몸에서 날 아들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환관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들은 사실은 아버지 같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버지, 여러분, 제 아들이 저의 잘못을 인해서 다른 나라에 가서 이렇게 어떤 왕 밑에 환관으로 산다고 하면 어떻게 하실 것 같습니까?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제가 잘못한 거는 저에 대해서 끝내시고 저희 아이들에게는 제발 그런 일이 안 일어나도록 해주십시오라고 해야 되는 것이 정상적인 부모의 마음이고, 히스기야처럼 신앙 회복에 앞장섰고 정치적으로 안정을 시켰던 이 아버지, 위대한 아버지가 해서는 안 될 말을 합니다. 그것이 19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선하시니까 그 선한 대로 이루어질 겁니다. 그리고 나의 세대에는 태평하고 그냥 샬롬하고 안전할 거니까 괜찮습니다라는 이런 뜻으로 히스기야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떠십니까? 정말 멋진 아버지시지 않습니까? 히스기야는 이런 말을 해서는 안 됐었습니다. 해서는 정말 안 될 말을 했었지요. 히스기야는 자기 시대에 평안과 샬롬이 있으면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히스기야의 말 때문에 결국은 유다는 나중에 바벨론의 멸망을 당하게 되는데 15년 동안 하나님께 덤으로 오던 인생 가운데 히스기야가 했던 하나가 바벨론 사신들에게 나라의 모든 기밀, 모든 보물을 다 보여주었다는 그런 실수를 하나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실수라기보다 믿음의 자손을 낳거나 자녀를 낳는 거는 실수가 아니지요. 실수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자손을 낳는 거는 실수가 아닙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역대 이런 왕이 없었다라는 칭찬을 받았던 히스기야는 자신이 낳은 그 자손에 대해서 하나님의 계명을 준행하고 살 것을 반드시 가르쳐야 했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15년 동안 한 거는 바벨론 사신들에게 나라의 기밀과 보물을 보여준 것과 므낫세를 낳았습니다.
므낫세를 낳은 것은 죄가 아닙니다. 므낫세에 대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하나님의 계명을 준수하는 신앙의 교육을 똑바로 시키지 못한 것이 히스기야가 15년 동안 살면서 행한 두 가지의 일입니다. 이걸로 인해서 결국 유다는 나중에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고 자식들은 포로로 끌려가고 거기서 환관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는 것을 보지는 못했겠죠. 내 대에 일어나면 안 된다고 했으니까. 히스기야는 자기 자손들, 바벨론 사신들에게 보인 경솔한 행동, 자기의 하나님을 의뢰치 못하고 하나님께 묻지 못해 자기의 언행으로 인해서 결국은 자기의 후손들과 나라의 멸망으로 어쩌면 기회를 주는 빌미를 제공하는 그런 일을 히스기야가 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히스기야가 바벨론 사신들에게 무엇을 보여주고 내가 작은 나라이지만 이만한 재산과 재물과 국력과 보물을 가지고 있다라는 자기의 교만과 실수와 어떤 것에서 나왔던 것은 차치하고, 히스기야가 자녀 교육에 실패한 것, 히스기야가 다음 세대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안일하게 자기의 책임을 회피했다는 그 부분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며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자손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자녀들을 우리는 너무나도 사랑합니다. 정말 이렇게 제가 주일날 교회에서 보면은 정말 이렇게 금이야 옥이야 막 이렇게 발이 땅에 닿을세라 막 이렇게 하시는 모습들을 많이 봐요. 그럴 때마다 제가 가끔 가끔 생각을 합니다. 주여, 우리 아들이 장가를 빨리 갔어야 되는데, 그래서 저런 꼬물이 좀 하나 데려와가지고 막 제 품에 이렇게 좀 안겨주고 했어야 되는데, 그런 부러움과 막 그렇게 제가 할머니가 빨리 되고 싶은 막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아이들이 그렇게 사랑스럽고 존귀하고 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귀한 것은 사실이지만, 우리가 인간적인 가치관으로 그 아이들을 양육한다면 결국 우리는 믿음의 세대이다고 하면서도 우리는 므낫세와 같은 다음 세대를 길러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를 사랑하지 않습니까? 자녀들을 사랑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놓치게 되는 것은 우리 어머님들 표현 있잖아요. 어르신들, 아이고 내 새끼, 아이고 똥강아지, 아이고 내 새끼, 이렇게 잘 하시는데 우리는 항상 내 새끼, 내 똥강아지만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남의 새끼, 남의 똥강아지는 우리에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 차에 흠집이 나면 우리 난리가 나지 않습니까? 근데 남의 차에 흠집이 나면 우리는 관심이 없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신앙의 공동체의 일원이라고 하면서도요. 다음 세대는 우리 대지교회 공동체가 함께 길러내는 것입니다. 박 집사님의 아들도 최 권사님의 딸도, 아유 너무 콕 집어가지고 꼭 그분 댁 자제분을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뭐 김 권사님의 딸도, 이 모든 자녀들, 손주, 손녀들은 대지교회 공동체가 함께 길러내는 것입니다. 저는 이 후손들, 다음 세대 히스기야처럼 만약에 내 때에는 평안과 샬롬이 있고 그 다음 때는 모르겠다라는 이런 자세를 취하는 거를 어느 한 부분에서 적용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전 세계적으로 기후위기가 아주 심각합니다. 갑자기 말씀하고 기후위기가 무슨 상관이 되겠노? 이런 생각을 하시지요. 여러분들, 손주들, 자녀들 정말 사랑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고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랑의 무형의 재산을 물려주더라도 그 아이들이 적어도 발에 땅을 딛고 살 수 있는 땅을 우리가 제대로 물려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 때에 그냥 이렇게 살다가 기후위기, 아유 분리수거, 공해 대기권이 뚫렸네, 뭐 어쩌고 이렇게 해도 내가 사는 동안에 막 이래저래 살다가 끝나면 되겠지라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생각을 한다면 오늘 본문에 등장한 히스기야와 우리와 다른 점이 뭐가 있겠습니까? 히스기야는 자복하고 그 상태에서 빨리 나서 후손들과 민족의 멸망을 맞는 태도로 하나님께 돌아갔었어야 합니다. 그렇지만 히스기야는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만약 우리가 지금 이 땅에 살아가면서 기후위기를 겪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현재처럼 내 대해서는 심각하다 심각하다 말을 하지만 그렇게 눈에 보이는 위기가 없으니 미국에서 허리케인 나고 중국에서 태풍이 나고 세상 곳곳에서는 그런 기상이변의 일들이 일어나지만 정작 우리가 발을 딛고 사는 이 대한민국 이 땅에 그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으면 단지 우리는 TV로 볼 뿐 우리가 위기감과 경각심을 갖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지금의 이 상태로, 현재 이 상태로 이 지구가 계속한다면 수많은 학자들과 많이 연구하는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앞으로 100년과 152년 이내에 지구는 반드시 멸망한다라는 겁니다. 아이고 주여, 이런 생각 나오시죠. 근데 여러분, 아휴 내가 70인데 뭐 100년 150년이면 이거 모르겠다 마 이래 살다 가는 기지 뭐 너가 좀 잘 살아라, 이런 생각이 혹시나 드신다면 우리는 오늘 히스기야와 똑같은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래요? 100년 뒤에요? 150년 뒤에요? 멸망한답니까? 이대로 살면? 그러면 안 됩니다. 내 아들, 내 손주, 내 손주의 아들이 살아가는 땅을 위해서는 오늘부터 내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할 게 너무나도 많습니다.
몇 주 전에 담임 목사님께서 초록빛 교회를 지향하면서 여러 가지 말씀들을 하셨습니다. 오늘 잔반 남기신 분 손 들어 보십시오. 손 드시 마십시오. 오늘 잔반, 저는 오늘 이 설교를 해야 돼서 잔반을 안 남기기 위해서 처음 봤는데 밥 양이 조금 많았습니다. 근데 이미 숟가락을 댔습니다. 남길 수가 없어가지고 얼마나 꾸역꾸역 다 먹었는지 모릅니다. 잔반을 남기지 말아야 된다는 설교를 할 목사가 잔반을 남기고서는 잔반을 남기지 말라고 말을 할 수 없으니 그 밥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작게는 잔반을 남기지 않는 것이지요. 분리수거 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제 저희들 가을 세미나 하지 않았습니까? 저 뒤에서 뒷정리를 하다 보니까 제가 내일 설교할 소스를 하나 얻었다, 이 생각을 했습니다. 다들 웃으시는 의미 다 아시죠? 종이컵, 그 다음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 섞이지 말아야 될 온갖 것들이 이 작은 쓰레기통을 이미 차고 넘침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나오시는 분들이 계속 그 위에 탑을 쌓고 가시는 겁니다. 그러니 안에 분리수거해야 될 것도 엉키고 먹다 남으신 음식도 엉키고 그런 거를 보면서 정말 우리가 어쩌면 히스기야처럼 내 대에는 이렇게 살다가 끝난다는 이 안일한 생각을 어쩌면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올여름에 폭염이었습니다. 그런데 올 겨울이 혹한의 추위가 온다고 합니다. 그럼 내년에 폭염이 올 때 우리는 어떻게 이야기할까요? 우리는 어떻게 이야기할 거예요? 내년에. 작년에 더웠다 아이가. 내년도 안 덥겠나? 이렇게 이야기하고 우리는 틀림없이 지나갈 것입니다. 올해 100년의 더위가 와서 이렇게 힘들 때 내년에 이 더위가 오지 않기 위해서 우리에게 또 9개월, 10개월 남아있는 시간 동안 큰 변화는 없지만 우리가 해야 될 작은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카풀 하시고요. 또 뭐 하시겠습니까? 분리수거 잘 하시고요. 잔반 남기지 마시고요. 탄소 금식 좀 하시고요. 대기권을 다 뚫어놓고 히스기야처럼 내 대는 괜찮다고 살아놓고 아침마다 우리 선크림만 막 이렇게 바르고 오면 뭐합니까? 아무 소용 없습니다. 옛날 시대에는 선크림이 없어도 우리가 살아갔던 시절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모든 오존층이 파괴되고 대기권이 뚫려가는 상태가 되니 선크림이 없으니 태양에서 바로 오는 그 강한 자외선 때문에 우리의 피부가 상하니 우리는 또 화학적인 것을 우리 얼굴에 도포해가는 그런 악순환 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단지 잔반 남기지 말고 탄소 금식하지 말고 분리수거하고 우리가 그냥 그렇게 살자, 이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고 신앙인으로서의 우리의 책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1장 28절에 분명히 복된 명령을 주셨습니다. 너희들은 이 땅을 다스리고 정복해라. 생육하고 번성해서 이 땅에 충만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복된 명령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결정체로 와 있는 이 지구에 우리의 이기심과 우리의 탐욕과 우리의 게으름과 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는 우리의 무지함이 하나님의 거룩한 산물에 계속 생채기를 내고 있는 것이 어쩌면 저와 여러분들이 계속하고 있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곧 히스기야가 자신들의 아들이 포로로 끌려가서 환관이 되든지 말든지 내 대에는 태평과 진실이 있을 것이라 한 것과 우리의 현재의 신앙생활과 삶의 자세가 별반 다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짧은 본문에서 우리는 어떠한 교훈을 받아야 하겠습니까? 히스기야처럼 내 대에는 살롬과 평안으로 끝날 것이라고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는 믿음의 후손들에게, 사랑한다는 그 후손들에게 그들이 발에 땅을 딛고 살 수 없는 땅을 우리는 물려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것은 결국 우리의 믿음의 후손들을 파멸의 길로 몰아넣는 그런 죄악을 우리가 동일하게 저지르는 것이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아름다운 자연을 보호하고 또 하나님이 주신 이 창조물들을 돌보고 또 이것들을 환경에 대해서 생각하고 기후위기에 대해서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은 그냥 정부 정책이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경에 말씀하여 주신 기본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 이 기본 명령에, 그 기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거대 담론을 다루면서 우리가 거시적인 교회의 방향과 비전을 꿈꾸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는 여러분들께 권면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작은 것부터 하는 우리 교회가 되길 소원합니다. 우리 대지교회는 작습니다. 지방에 있는 작은 교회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관심을 가져주는 교회도 아닙니다. 성도가 수천 명이 되는 그런 큰 큰 교회도 아닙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오늘 히스기야에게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실제적인 삶에 적용하는 것으로 우리가 받아들인다면 우리 대지교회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교회가 되리라 저는 믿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 원칙에, 하나님의 주신 복된 명령에 순종하면서 우리 대지교회가 이 지구 기위기에 다음 후손을 위해서, 믿음의 후손을 위해서 우리가 작은 것 하나하나 초록빛 교회를 지향하며 우리가 작은 것 하나하나 실천해 간다면 언젠가는 큰 교회가, 주변의 교회들이 대지교회를 통해서 주목하여 보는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 공동체 안에 있는 구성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 어떤 것부터 생각하시겠습니까? 내 손주가 서울대 가고 대기업에 들어가고 돈 잘 벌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걸 우리는 잘 압니다. 히스기야가 바벨론 사신들에게 헛된 것을 자랑했습니다. 나는 이 나라의 왕이고 내 곳간에는 이러한 것이 있다라는 헛된 것을 자랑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헛된 자랑을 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헛된 욕심도 부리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자손들을, 하나님께서 주신 그 믿음의 자손들을 히스기야처럼 내 대에는 아니니 상관없다라는 것이 아니라 내 눈에 보이는 내 믿음의 후손들을 위해서 그 다음 터전을 지금부터 마련해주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우리가 느꼈던 시원한 물, 맛있는 밥, 신선한 야채와 맛있는 과일들을 마음껏 먹으며 하나님 앞에서 신앙의 유산을 계속 계속 이어갈 수 있는 그러한 자손들이 되기 위해서는 오늘 바로 지금부터 우리는 기후 위기가 곧 우리의 자손과 연결되어 있음을 우리는 바르게 인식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신앙인으로서 우리가 맡겨진 우리의 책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마라토너와 같습니다. 마라톤을 완주하려면 자기 페이스 조절을 잘 해야 됩니다. 그죠? 무리하게 달리면 마라톤을 완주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 능력껏 달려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인생이, 우리의 믿음이 마라톤과 같은 여정이지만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가 분명히 완주할 수 있는 것은 살아계신 그 예수님께서 이미 세상의 모든 것을 이기셨고 우리의 완주 코스 앞에서 그분이 이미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끝까지 믿음의 신앙인으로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히스기야처럼 헛된 거 자랑하지 마시고요. 히스기야처럼 믿음의 후손에 대해서 아니란 생각을 갖지 마시고 오늘의 말씀을 교훈으로 삼아서 우리에게 주신 이 땅에 있는 소중한 것들, 그것들 모든 것을 은혜로 받은 것을 기억하면서 내게 있는 허탄한 것, 모든 것 허영된 것 다 버리시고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자손들에게 하나님의 창조물의 걸작품인 이 땅에서 그 아이들이 정상적으로 신앙적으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먼저 주신 믿음, 그 믿음을 끝까지 이어가는 참된 신앙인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십시다. 세상은 요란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